자, 늑골 위에, 이게 늑골이에요. 예, 늑골 위에, 예, 기아장 같은 뼈가 있는데, 예, 이 뼈를 견갑골이라고 합니다. 예, 이게 늑골 위에 기아장 같은 게 이게 얹혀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아장 같은 데 이제 있는 게, 예, 이게 방망이 같이 생긴 게, 망치 같이 생긴 게 상완골이라고 이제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제 통증을 일으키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그러니까 경추 7번하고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견갑골 삼각으로 돼 있는 데가, 예를 들면 이제 여기가 견갑거근인데, 견갑거근의 압통이에요. 견중류, 예. 견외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늑골에 보면은 골극이 있어요. 골극 위에 약간 바깥쪽으로 이제 병풍혈이라고 하고, 예. 여기는 이제 그 견정혈이라고 합니다. 또 여기 그 극하에 이렇게 가운데 보면 가운데쯤 누르면 아무나 누르면 다 아파. 예, 여기 굉장히 아픈 데입니다. 천종, 예. 천종혈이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천종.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노수혈이라고. 노수혈은 여기 극돌기 바로 밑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또 견정혈이 있죠. 예, 그래서 혈자리가 오방 많아. 예. 근데 여기가 이제 혈자리가 이제 침이나 막 막 이게 쑤셔댔을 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그 저기 석션도 하고 막 이게 왜 가능하냐면 뼈다구가 있으니까, 예, 이렇게 뭐 못으로 이렇게 박는다 그래도 안 들어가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그 머리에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대가리 위에 맨 위에 이제 백회혈이 있는데, 백회혈. 그러면은 이 백회혈에다 침 놓으면은 이게 침이 들어가가지고 뭐 뇌를 찌르는 줄 알아. 이게 이 두개골이 얼마나 두꺼운데 이게 그 가느다란 그 이게, 어? 이게 머리 위에다가 침을 넣으면 뇌를 찌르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생각에는 머리 위에다가 이 침을 찌르면, 예, 이 침이 이렇게 뇌로 가가지고 뇌를 콕 자극한다고 생각을 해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전혀. 예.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게 들어가지 않는다는 뜻이야. 그런데 예, 다른 데는 늑골이잖아. 늑골은 이렇게, 예, 늑골 안쪽에는, 예, 이게 뭐 이렇게 늑골이 있다고 하자고, 이렇게 가운데. 그러면 여기는 심장도 있고 폐도 있어요. 예, 심장하고 폐가 있어서 이런 데다 침 찌르면 큰일 납니다. 이런 데다가. 늑골 사이에다가.
그러니까 찔러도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피부에 그러면 한 요만큼만 찔러요. 예. 3분의 1 정도 들어가게. 그리고 이렇게 톡 치면 얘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근데 이렇게 깊게 찌르잖아? 그러면 이렇게 톡 친다고 해서 얘가 왔다 갔다 안 해요. 이게 깊게 안 찔러. 이게 이 피부 밑에 있잖아. 지방층에다 찔러, 지방. 예, 그 이상 들어가지 않게 여기 찔러. 근데 이게 만만한 게 여기에. 이 뼈다고는, 예, 이거 뼈로 돼 있기 때문에 아무리 찔러도, 예, 들어가질 않지, 그치? 예, 뼈를 통과할 수 없지. 그러니까 만만한 호떡이야. 예. 다른 데는 좀 무섭고, 예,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이 뼈가 있는 데는, 예, 무릎 뭐 이런 데, 예? 막 찔러 그냥. 예. 이게 견갑골, 등판에선 견갑골 막 찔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골막 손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골막 손상. 뼈를 막고 있는 게 뭡니까? 뼈를 막고 있는 게 이게 골막이잖아. 세포를 싸고 있는 게 세포막이잖아. 근육을 싸고 있는 게 근막이잖아. 예? 그러니까 골막, 세포막, 근막 이렇게 이걸 싸고 있는 막이거든. 비닐 같은 거. 허구한 날 찔러대가지고 얘가 해지는 거야 그냥. 예. 구멍이 나 있는 거야. 예, 이렇게 마약 중독자 환자들 보면 여기 정맥에다가 마약 많이 하면 여기 시퍼렇게 혈관이 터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살로 덮여 있어서 안 봐. 안 보여. 그리고 그냥 뭐 밑에서 골화가 생기다 말도 골막 손상이 일어나요. 안 보이잖아 일단 껍데기에서. 근데 이 껍데기에서 골막이 터지면서 여기에 석회화가 생기는 거야. 석회화가. 이게 뼈에서는 무슨 기능을 합니까? 조혈 기능을 해요. 조혈 기능. 그 다음에 성장판. 얘가 이게 조그마잖아. 예, 어렸을 때 조그마죠? 예, 키가 몇 센치까지 자라는 걸 뇌가 어떻게 알려줘. 뇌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야, 이제 너 그만 커라. 너무 많이 컸다. 이게 계속 얘가 지금 크는데도 가만히 있으면 거인이 되는 거고, 크지도 않는데, 예? 크지도 않았는데 뇌가 야 그만 커 그러면 난쟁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뇌가 그걸 알려주는 거야. 어떻게 알려줘? 이렇게 이제 이 성장판이라든가 이런 걸, 이런 자극에 의해서 뇌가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성장판이라든가 무릎과 무릎 사이는 이렇게 마찰을 주잖아요. 이렇게 충격을 서로 주면은 더 자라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뇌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어렸을 때 이게 막 농구 같은 거 시키고 그러면 키 조그만데 이제 부모가 조그마서 유전적으로 자기가 조그말 것 같으면 운동을 막 시키는 이유가 성장판을 자극하는 거거든요, 여기. 근데 계속 여기를 갖다가 어려서 자극을 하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 골막 손상을 일으켜. 그러니까 골막 손상이 일어나니까 성장판이 어떻게 돼? 원활하게 작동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 석회화가 생겨가지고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골막 손상이 일어나가지고. 조혈 기능이 떨어져가지고 피를 만들지 못해가지고 근이양증이 생깁니다. 이렇게 쑤셔대가지고. 만만한 게 저기니까 이 지하철 같은 데도 침을 놓는 거야. 그냥 너 죽어라 나 죽어라 그냥. 이렇게 혈자리 몇 개 알아가지고. 어? 담경이 어떻고 소장경이 어떻고 어쩌다는 건데 담이 뭐 담경이 뭐. 그러면 이제 하는 얘기도 없고. 결국은 이게 이렇게 찔러대고 나면은 이게 그날 눈에 나타납니까? 이게 시간이 많이 지나간 다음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히려 있잖아요. 어깨 석회화를 만들어가지고 어깨 통증을 더 오랫동안 지속시키는 거예요. 결국은 손상은 일어나요. 그러니까 뼈에 닿지 않을 정도로 침을 꽂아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견갑골은 툭 누르면 뼈가 만져지잖아. 조금만 이렇게 탁 쳐도 3분의 1 정도만 들어가도 뼈에 닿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가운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천정혈이라고 있어요. 이건 멀쩡한 사람 만져도 아픈데요. 여기 다 누르면 아파요. 그러면 재밌어하지. 응? 이게 아파요. 그러면 어휴 여기 어? 예, 기혈순환이 안 되는 곳이네. 여기는 멀쩡한 사람을 눌러도 아픈 데입니다. 예, 이렇게 아픈 데를 갖다가 그냥 침으로 이게 바람직한 현상인지 참. 마사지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막 이런 데 이 주두로 써가지고 막 누르면 큰일 납니다. 넓게 해야 돼, 넓게. 이렇게 전화를 눕혀가지고. 요런 데 그냥 만만한 재밌다고 그냥 누르면 아, 막 죽겠다 그러면 참으세요. 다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린애들 잘못 걸려가지고 어렸을 때 넘어지고 그래서 성장판 다치면은 키가 안 자라는 거하고 똑같이, 예. 여기에 생육이 안 되는 거예요. 생육이. 이거를 딱 집어서, 예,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거잖아요. 예, 해부학적으로 봤을 때 여기는 뼈를 보호하기 위한 막이 있고 세포를 보호하기 위한 막이 있고 근육을 보호하기 위한 막이 있듯이 근막 손상이라 해서 우리가 허구한날 근육을 싸고 있는 막에 마찰이 생겨서 거기서 염증이 생기고 그래서 그걸 갖다 마사지 해가지고 풀고 허구한날 하는 건데 왜 골막 손상에 대해서는 침묵하고 있나? 왜 이런 데 이렇게 막 눌러가지고 상처 나는 거에 대해서 왜 부항 떠서 뭐 표범 자국 만들잖아 이렇게 부항 자국. 어? 이런 거에 대해서는 왜 박수치고 있나? 이해가 안 간다 이거야. 옛날 사람이 그랬다 이거야. 옛날엔 이렇게 했어요. 옛날엔 불로 지졌어.
그리고 마취제가 없어가지고 술 먹여가지고 혼쌍 뺄 때 막 수술하고 그랬어요. 오늘날 그렇게 합니까? 옛날 얘기도 좀 이렇게 비슷하게 얘기를 해야지. 옛날 얘기가 다 맞아? 진시황이 그 수은 먹고 죽은 얘기는 왜 안 해? 멀쩡한 사람이 50세 죽었는데 수은이 그 불로초라 그래가지고 이런 얘기는 안 해요. 근데 이것도 거기에 다 나오는 거거든. 예, 불로초라. 이런 건 얘기 안 해. 맨날 그냥 뻔한 그 약초 몇 가지만 가지고 주구장창 얘기해. 주구장창.